자, 정리해보자. 1에서 함수값이 0이고 1,0. 그래서 1,0을 지나고, 자, 모든 x에서 함수값이 3일 때 함수값보다 크거나 같다. 아, 그럼 3에서 가장 작은 함수값 꼭지점이 나오는구나. 3에서 꼭지점이야. 1,0이야. 그러면 좌우 대칭으로 여기에서 두 칸 가니까 또다시 두 칸 가면 5일 때도 같은 함수값 0이 나온다. 기역은 맞습니다. 2에서 함수값은 요 높이고 6에서 함수값은 요 높이야. 2분의 1에서 함수값은 0과 1 정가운데 2분의 1에서 함수값은 좌우 대칭을 생각을 하면 5.5에서 함수값이 같기 때문에 6일 때 함수값보다 낮다. 0에서 함수값을 k라고 한다면, 자, 최고차항 계수를 모르기 때문에 0에서 함수값은 5a인데 이걸 k라고 하니까 최고차항 계수 a는 5분의 k 대입을 하면 요 연립방정식을, 자, 이거랑 이거랑 연립하는 건데 k, k 지워지고 풀면은 두 근의 합은 11. 23번으로 갑니다. 아, 15번. 오케이. 자, 지훈이가 읽어보자.
영희는 2004년에 자신의 나이가 자신의 태어난 연도의 각 자리의 숫자의 합과 같음을 알았다. 영희는 20세기에 태어났다고 할 때 영희의 나이를 구하시오.
잠깐만. 2004년에 자신의 나이가 태어난 연도에 나이가 자기가 태어난 연도의 각 자리의 숫자의 합과 같다. 20세기. 20세기가 1900 몇 년인 거 알지, 얘들아? 그지? 요거 XY라고 할게. 그러면은 나이는 10 더하기 X 더하기 Y지.
아가들아, 나이라는 거는 2004년의 나이는, 자, 지훈이 몇 살?
2006년생이에요.
2006년생이고 지금 몇 살이야?
16, 아니 15이요.
15살. 아가야, 지금 2020년이지?
네.
빼면 얼마 나와?
14이요.
14살인데 왜 나이가 15살인지 알아?
태어날 때 한 살이니까.
0살이 없기 때문에 1부터 시작해서 그래. 우리가 그 실수는 0부터지. 근데 나이는 여기서 한 살이야. 알겠지? 그래서 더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아가야, 그 지금 영희는 2004년에 1900XY 이거를 빼줬을 때 나이가 나오지. 2004 빼기 1900XY 빼서 나이지. 요거 선생님이 XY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수학적으로 표현하면 1900 더하기 10x 더하기 y야. 맞아? 2004에서 1900을 빼면은 104지? 이게 나이야. 그게 이거랑 같다. 자, 어때? 여기까지 괜찮아? 내가 더하기를 안 했지? 뺀 다음에 더하기를 해야 된다고 그랬잖아. 그지? 더하기를 안 했지? 이런 멍충이. 여기다가 내가 더하기를 안 했지. 그지? 뺀 다음에 더하기. 그러면은 이거지. 이항하자 그러면은 95는 이항하면 11x 플러스 2y. 오케이, 90. 그러면은 윤아, x 값으로 적합한 게 누구야? 응? 지훈아, x로다가 만약에 8을 쓰면은 15에서 88을 빼주면 얼마야? 짝수야, 홀수야?
홀수요.
그거 안 되지. 자, 7이야. 77을 빼면은
짝수요.
18이지?
네.
Y가 얼마야?
9.
그 이 할머니는 몇 살이셔? 영희 할머니는?
22.
79 <laughs> 아니야? 아, 아니야. 1979년생. 그지?
네.
1979년생이니까 나는 79살인 줄 알았어. 빼면은 얼마냐? 아유, 이렇게 42살이지?
아, 네네.
어. 아까 만약에 이게 6이면은 또 짝수가 안 나올 테고, 만약에 5면은 y 값이 두 자리니까 안 된다는 얘기야. 자, 지훈아, 0이 나이 몇 살인지 설명할 수 있겠어?
네.
선생님, 근데 2020에서 빼는 게 아니라 2004에서 빼는 거 아니에요?
어? 아, 나이. 아, 고마워. 어. 지금 나이를 구했네, 그치? 어쩐지, 난 내 친구 정도 당연히 되고, 2004에서 빼야지. 그러면은 5, 35살이지? 36살, 36살, 36살. 아, 어, 영희 나이가 자기 연도를 다 더한 거랑 같다라고 했어요. 2004년에. 그래서 우리가 지훈이 나이도 해봤지만, 2004에서 19XY를 빼서 빼고 더하기를 하는 게 결국 자기 나이인데, 자기 나이가 이거와 같다. 1 더하기 9 더하기 X 더하기 Y. 이렇게. 패스. 자, 아가들 질문할 거 있으면 질문해요. 23번으로 갑니다.
자, 혜연 읽어봐.
어느 중학교 학생 전원을 긴 의자에 앉히려고 한다. 한 의자에 네 명씩 앉히면 일곱 명이 앉지 못하고 여섯 명씩 앉히면
그리고 아가야 봐봐. 의자 수를 x라고 하자. 그러면은 4x 하고 남은 7명 더하면 학생 수지?
네.
6명씩 앉으면 빈 의자가 2개 남으니까 6명씩 앉을 때를 상상을 해보면 빈 의자 2개가 남고 맨 마지막 의자는 6명이 다 앉지 않을 수도 있어. 그래?
네.
6명씩 모두 앉는 거는 6명이 앉는 의자는 x 빼기 3개 의자야. 그리고 한 명이라도 더 남는 거지. 학생 수가 이거보다는 큰 거야, 한 명이라도. 맞지?
네.
6x 빼기 3보다 4x 플러스 3이 큰 거지. 그리고 그러면은 6 곱하기 x 빼기 2보다는 작거나 같은 거지. 자, 여기 이게 식인데 혜연아 요거 설명해봐.
일단 네 명씩 앉으면 일곱 명 앉지 못하는 거 4x 플러스 7이고 그 빈 의자가 두 개 남는다고 했는데 한 마지막 의자에 몇 명 앉는지 안 나왔으니까 6x 마이너스 3은 4x 플러스 7보다는 작고 그 4x 6s 마이너스 2는 4x 플러스 7 같을 수도 있고 더 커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걸 먼저 해결할게. 이항하면 2x 25, x가 2분의 25보다 작고, 자, 이쪽 풀게.
이게 지금 8, 8, 9.5지? 9.5? 12.5? 그러면 x는 10명에 11, 12개 이렇게 되겠지? 맞아?
네.
23번은 이렇게 나오지. 아, 25번 보자. 아, 혜성이가 읽어보자.
X는 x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라고 할 때 y는 2x 플러스 3, y는 3x 마이너스 2 플러스 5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정수가 아닌 x에 대하여 x 플러스 y의 값의 범위를 구하래.
아가야, 봐봐. 이게 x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니까 만약에 1.3이면 얼마야?
1이요.
아가야, 그러면 1.3의 정수 부분하고 0.3 더하기 1 정수 부분 똑같은 거지?
네.
그럼 더하기를 꼭 안 해서 해야 되나? 같지 않아? 같지?
네네네.
이 정수는 가우스 기호 밖으로 나올 수 있다는 얘기야.
네.
이거는 2 마이너스, 잠깐만, 이거 좀 어렵구나. 3.3 마이너스 2지. 맞아?
네.
그러면은 3.3 마이너스 2 밖으로 나올 수, 빼기도 더하기가 나올 수 있듯이 빼기도 나올 수 있지.
네.
무슨 얘기냐면 여기에서 빼기는 밖으로 나올 수 있다는 얘기야.
네.
가우스 기호는 정수 부분이기 때문에 정수는 이 기호 밖으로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지. 물론 나올 때 3을 곱해야 되니까 이렇게 되겠지.
네. 동시에 만족하는 거니까 이거랑 이게 똑같다는 얘기지.
네.
그냥 방정식을 생각하면 돼. 3a, a로 치환해서 이항하면 4. 아, 이게 4구나.
네.
그럼 4가 나올 수 있는 거는 4부터
4.4부터 4.9까지.
그치, 여기까지. 아니, 정확히 4.9까지는 아니고 이렇게 표현해야 돼.
아, 네.
그러면은 이게 4니까는 얼마니? y는 8에다가 더해서 y는 11이지?
네.
자, x 더하기 y잖아? 1을 더하는 거야. 이렇게 되겠지? 자, 혜성이가 설명해봐.
X 이게 가우스였죠, 가우스. 가우스 x가 x 넘지 않는 최대 정수를 할 때 그러면은 이게 x가 있으면은 가우스 x 마이너스 1이 가우스 x 가로 가우스 닫고 마이너스 1 하고 같을 수 있으니까 저기 식에서 3x 마이너스 2면은 3x 마이너스 6이니까 3x하고 마이너스 6 빼면
자, 태연아, 키워드가 이거야. 실수 xy인데 y의 범위를 구하는 거라서 판별식은 y에 대한 식으로 쓸 거라서 x의 내림차순으로 생각을 합니다. X의 방정식으로 생각을 해서 실근이다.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X에 대한 방정식으로 표현을 하고 판별식을 x에 대한 방정식으로 표현해서 판별식을 작성을 해. 그래서 x가 실수이다. 그러면은 x가 실근이다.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y의 범위가 나옵니다. 자, 혜연아, 플립해보자.
어, 이게 실수니까 그냥 쓰면은 y제곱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y 플러스 6은 0보다 크다는데 그걸 이제 정리하면은 답이 나오는데 그래서 최대값이니까 답이 나온 거에서 최대값 구하면 답이 나와.
자, 그 다음에 27번 재영이가 읽어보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x제곱 플러스 px 플러스 p가 마이너스 3보다 항상 크기 위한 정수 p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게 항상 0보다 크니까 모든 x값에 대해서 항상 떠 있어야 되지.
네.
판별식은
0보다 작다.
p제곱 마이너스 4p 플러스 3 됐어요?
네.
자, p의 범위는 마이너스 2에서 6.
마이너스 2보다 크고 6보다 작다.
응. 자, 답은 뭐예요?
5.
5지. 자, 재영아 28번도 읽어봐.
직선 y는 ax 플러스 1의 2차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5의 그래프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2차 함수 y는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5의 그래프와는 만나지 않을 때 상수
오케이, 됐어. 거기까지. 그럼 얘랑 얘랑 두 점에서 만나니까 연립을 해서 어떻게 돼요?
판별식이 0보다 커져요.
판별식 4, 4, 16, 0보다 크다. A제곱 이렇게, 그지? 맞아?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얘랑 만나지 않는다. 연립을 해서 판별식이 어떻게 돼요?
0보다 작다.
뭐야, 작다. 자, 잘했어요. 혜연이 플립해봐.
저요?
아니, 혜연이. 그 혜연이 저기 그 부등식을 나오고 안 해가지고 이거 부등식 좀 설명을 좀 들어봐야 돼. 혜연이 얘기해봐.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5는 2x 플러스 1이니까 이제 넘어가면은 x 플러스 4는 0이고 아니고 근해방 하면은 3 a제곱 마이너스 6a 마이너스 7 0보다 작다 나오니까
혜연아, 좀만 크게 얘기해.
이거를 이제 a 마이너스 7 a 플러스 1을 드니까 마이너스 1 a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7보다 작다라는 게 나오고, 그리고 이제 y는 x제곱 마이너스 5도 똑같이 해보면은 a 플러스 7 a 마이너스 1은 0보다 크다가 나와서 마이너스 7 아래 1 위로 나와서 이제 표로 그려보면
잠깐만, 내가 못 들은 건지 모르겠는데, 만나지 않을 때 판별식이 0보다 작다라는 말 했어?
만나지 않을 네?
이 만나지 않을 때가 무슨 말이야?
만나지 않을 때요? 0보다 작다라는
그 얘기 했어? 현아?
아, 제가 말했냐고요? 말 안 했어요.
그래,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 그러면 두 점에서 만날 때는 판별식이 0보다 커, 작아?
0보다 크죠.
그렇지, 그 얘기 해주면 돼. 그게 포인트야.
네.
자, 그럼 혜연 넘어간다.
네.
자, 29번 읽어봐. 혜연 읽어봐.
이차함수 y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의 그래프 함수 y는 kx제곱 플러스 kx 마이너스 1의 그래프보다 항상 위쪽에 존재하도록 하는 실수 k의 값의 범위를 구하
그렇지. 어떻게 해야 돼? 식을 어떻게 세워야 돼?
빼고 0보다 크다?
자, 잘했는데, 현아. 이 y 값이, 이거 지금 통째로 y지? 이것을 y라고 하는 것이요. 이것도 y라고 하지?
네. 네.
그러면 두 y 중에서 누가 커? 위에가 커? 밑에가 커?
위쪽에 있다라는 얘기는 크다는 얘기야, 그지?
네.
그럼 얘가 커, 얘가 커?
어, 위에 거요.
그렇지, 위에 게 크지?
네.
빼서 0보다 크다로 넘어가기 전에 요렇게 이해됐지?
네.
그럼 2항에서 뺄게. 이렇게. 그 다음은
그다음은 그거에서 근의 방정식.
자, 여기서 모르는 거야. 혜연아, 항상 위쪽이니까 아, 이게 항상 이 지금 2차 함수지? 요 2차 함수가 항상 0보다 커야 되는 거야.
네.
그럼 2차 함수가 아, 요 밑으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갔다 나오면 돼, 안 돼?
네. 아, 안 돼요.
안 된다는 얘기야. 항상 0보다 크다는 얘기야. 항상 0보다 커야 되니까 그래프가 X축 위에서만 놀아라.
음,
자, 그 무슨 얘기일까?
꼭지점이 X축보다 위랑 하면은
근데 이제 우리가 X축과 만나냐 안 만나냐는 판별식으로 표현하지?
네.
꼭지점도 맞는 얘기지만. 자, 그럼 판별식이
음. 1 플러스 2 해가지고 0보다 크다라고
어떻게 돼? 그렇지. 0보다 크다고 판별식이?
어, 네?
X축과 안 만나면 판별식이 0보다 크다고?
아, 예, 0보다 작다고요.
그렇지. 0보다 작지. 왜 0보다 작지?
만나지 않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만나지 않으면은 근의 공식에서 아, 오케이. 됐어. 자, 그래서 판별식으로 1-k 제곱 마이너스 8 곱하기 2 곱하기 4 1 빼기 k가 0보다 작아야 된다. 이거 1 빼기 k로 묶어내면은 1 빼기 k 빼기 8. 자, 인수분해한 거야. 바로 마이너스 k 빼기 1 k 플러스 7 0보다 작다. K가 마이너스 7에서 1. 아무튼 자, 이렇게 빨리 정리하세요. 얘들아, 니네 정리할 시간이 없이.